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국민이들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무더위 잘 견뎌낸 우리 국민이들. 촌탑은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가 됐어요. 꽃도 피고 있네요. 진주 목걸이, 천대전송, 요아가도 또 화상을 입었군요. 흑장미, 음, 러블리 로즈도 약간 화상을 입었군요. 이거 리틀잼, 요것도 강한 것 같아요. 국민이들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제가 모둠으로 심어놓은 아이들. 음, 음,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아이고, 얘 좀 보세요. 세상에. 로레반스 철화가 뜨거워서 잎장을 다 떨어뜨렸네요. 얘는 아직 소인재는 아직 안 깨어났네요. 팅커벨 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음, 홍매화, 홍매화도 물 들으면 예뻐요. 지난번에 분갈이한 아르제, 상그렐라, 사각꽃, 살구민, 러우, 러블리 로즈. 더위에 잎장을 너무 많이 떨궈뜨려 갖고 알부카가? 아니, 너가 알부카냐? 맞구나. 알부카가 쫄쫄 굶다가 엊그저께 제가 물을 줬, 관수를 했더니 짱짱해졌습니다. 소인제 금은 잎사귀를 다 떨궈드렸어요. 아이고, 마디바 좀 보세요. 예쁘게 물들었네요. 음, 마디바가 제일 예쁘게 물을 들고 있어요, 지금. 얘는 사시사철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 홍시 이름처럼 얘는 물이 안 빠지고 항상 들어있어요. 이렇게. 아하, 잎장을 다 떨어뜨렸어요. 얘는. 후레쉬도 예뻐요. 이거는 음, 피치 생크림 제가 적심했는데 이렇게 아가들이 나왔는데 되게 조그맣게 이제 잎장이 작아지네요. 긴잎 적성. 아이고, 까라솔이 세상에 잎장이 다 떨어져서 없어요. 이거는 흑장미. 흑장미가 두 개예요. 음, 환엽 스텔라. 약간 얘가 뭔가가 뭔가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글립스 이것도 제가 적심해서 둘레 여섯, 둘레 여섯 아이가 나왔어요. 네, 물 들으면 엄청 예쁩니다. 얘도. 얘는 죽다가 살고 죽다가 살고. 벤바디스 고 잎장이 하나가 떨어졌어요. 너는 뭔데 이렇게 펑퍼짐하게 변했냐? 이름표가 어쭈, 이름표 좀 찾아보자. 나와봐. 어? 이거 이름이 뭐지? 이름표가 없네. 아하. 아이고, 이게 이름표가 어디로 사라졌네요. 뭔지 모르겠네. 사포테. 갈릭스 아니 얘가 음, 니크사나. 이거 니크사나 꽃이 엄청 예뻐요. 오래가고. 어차, 아우고 아파라. 아이고, 스파이시도 예쁜데. 음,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아하, 또, 또, 더 잘라야 되겠네요. 이그 웅동자는 잎장이 다 떨어지고요. 천탑은 이렇게 제가 잘라놨습니다. 뭐 이거 이게 이름이 뭐였죠? 많이 컸네. 무슨 금인데? 기억력이 왜 이렇게 없는지. <laughs> 귀엽죠? 털복숭이.
이거는 누다. 누다가 있지요. 얘는 샤포테. 이게 물들으면 요것도 엄청 예뻐요. 아주 여름 나느라고 애들이 꾸질 꾸질 해가지고는 음, 얘는 아가를 나오다가 이렇게 소멸이 되고 있습니다. 립스틱. 요거는 다크마리아. 얘네들 국민이들 속에 얹혀 살고 있어요. 로비비아. 음, 또 얘가 예쁜데? 골드젤리. 아이고, 얘 뭐야. 선물 받은 거. 당연히 물이 빠져서. 음, 물, 빠, 물 들으면 얘가 엄청 예쁜데. 화면빨도 잘 받고. 이렇게 오늘도 예쁜 아가들과 가을바람 산들산들한 가을바람 맞으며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애기들이 고생 끝에 낙이 왔어요. 산들산들 바람 잘 견뎌줘서 고맙네. 여러분들도 신선한 가을바람 맞으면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